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고요. 자, 사천육백칠십오 원에 자, 이 퍼센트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윗꼬리가 나와줬어요. 자, 사천팔백십오 원까지 찍어줬지만 윗꼬리. 자, 이 종목 보시게 되면 자, 매출이 상반기에만 사십오 퍼센트가 늘어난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영업이익은 적자 규모인데 자, 지금 하반기에 대형 수주, 그 다음에 내년도에, 내년도에 초 있죠. 자, 일월, 이월, 삼월 달에 대형 수주를 기대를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마스가 프로젝트로 원래 이 원전주가 굉장히 부각을 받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이 이전에 오천이백사십 원, 자, 이전에 자, 이백 퍼센트 넘게 올라와 주면서 자, 칠월 일일 날 고점을 만들어 줬거든요. 자, 현재 이 구간을 돌파하기 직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여기에 따라서는 매수세가 강하게 붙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호재부터 간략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자, 우선 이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제 채널이 있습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 올리는 채널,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데일리 경제 뉴스라고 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요, 여기 보시면 제가 올렸던 이 영상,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우리기술 제가 장전에, 장전에 여섯 시에 올렸거든요. 아침 여섯 시에 올렸는데, 자, 우리기술 장시작 이후에 긴급 대응 전략을 공개를 해드리면서 자, 이번 주 오천 원 돌파, 자, 물량을 확보하세요 라고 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이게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 종목이 호재가 많아요. 이제 호재가 하반기 가면 갈수록 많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를 제가 왜 하나씩 말씀을 드릴 텐데, 중요한 거는 우리 기술이 매출 구조가 자, 지금 계속해서 상반기에도 크게 자, 지금 높아졌잖아요. 크게 증가하면서 여기에 대한 추가적인 수주, 자, 수주가 이루어진다면 자, 이 종목 주가가 더 큰 기대감 속에서 실질적인 수주로 인해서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그렇다면 어떤 이슈가 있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여부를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우선 영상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비법 매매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작년에 삼성전자가 반토막이 났어요. 자, 그리고 지수도 반토막 나면서 지수도 급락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이어갔던 비법 매매고요. 자, 지금은 사천선, 코스피가 사천선 돌파를 하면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기록을 할 때 한 달 이백 퍼센트 이상, 자, 삼백 퍼센트로 바라보는 자, 수익률을 기록하는 비법 매매입니다. 자, 급등주 초기 잡는 매매 기법인데, 자, 이미 초기는 없죠. 왜냐하면 많이 올라갔잖아요, 지수가. 자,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을 때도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했을 때, 자, 큰 폭 수익을 낼 수 있는 비법 매매, 그 다음에 히든주는 제가 자, 뒤에 가서도 말씀드리겠고, 당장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어떻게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를 이미 급등했는데도 매수 매도를 드렸는지 여부를 알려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문자로 매수 매도 자, 백 퍼센트 무료, 무료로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자, 한국 피아이엠 만 육천오백 원 종가 매수 드렸고요. 자, 목표 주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실현. 자, 그리고 구월 이십육일 날 오후 세 시 종가 매수를 드렸어요. 공일공 팔삼팔삼 육오삼삼은요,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문자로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고요. 제가 한국 피아이엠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 한 종목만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구월 이십육일이면은요, 자, 이게 만 육천오백 원 종가로 매수를 드렸을 때 소폭 올라갔고요. 자, 이 종목 결정적으로 매수세가 크게 몰렸는데, 자, 이렇게 윗꼬리를 뺐어요. 자, 이거는 위에 매물이 있다는 얘기고요. 자, 이게 일부러 눌린 구간을 줬어요. 그리고 저가를 확보하면은 날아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구간 눌림목 지지 라인에서 매수를 드렸고요. 자, 그러자 이 종목이 월요일부터 날아가기 시작할 때, 자, 이렇게 바로 이십육 퍼센트. 자, 지금 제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이제 내면 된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자, 그래도 매도를 안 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이렇게 장대 양봉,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하는 흐름이 나와주더니, 자, 목요일까지 급등세가 이어지면서, 자, 이렇게 고점, 자, 이십 퍼센트가 추가적인 급등이 나왔다. 단 사 일 만에요. 사 일 만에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거뒀다. 자, 이거는 업종을 제가 선별을 하고, 그 다음에 저가의 매수 수급. 자, 이게 매수 수급도 초입 구간을 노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수익을 크게 먹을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이 지금, 자, 이게 엄청난 종목들이 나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결국에는 우리가 수익을 이어갈 때 삼성전자, 에스케이, 오픈 에이아이 초대형 에이아이 동맹을 맺으면서 백조 원의 에이치비엠 공급이 되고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 칠백조 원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승선하면서 실질적인 수혜가 지금 삼성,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였냐면요. 오픈 에이아이 실질적으로 이 삼성 관계사 네 곳이 체결을 했어요. 자, 여기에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물산, 삼성중공업. 자, 근데 수급이, 자, 원래는 연속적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나라 지금 칠 일 휴무입니다. 칠 일 휴무. 자, 여기에서 급등하는 흐름. 자, 또 초입 구간을 지금 노릴 수 있는 종목이 발견이 됐어요. 자, 이거를 바로 또 매수해서 여러분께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여러분들이 상단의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이거 지금 거래가 되는, 자, 이 금요일부터 매수를 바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장중 매수를 들어갈 거기 때문에 또 기대하는 게 뭐냐. 자, 이제 지금 엄청난 대규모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여기에서 발생되는 관련 종목이 있잖아요. 자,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또 올라간다. 최소 백 퍼센트 이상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바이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제 소통만 들어와 주시고요. 우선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자, 케이비증권에서 마누가 수혜에 대한 기대감이 된다. 그래서 목표 주가를 올렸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마누가 프로젝트, 한미 원전에 대한 마누가 프로젝트 추진 시 수혜가 기대가 된다면서 기존의 팔만 구천 원에서 십일만 원으로 전격적인 상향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미국은 중국에 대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자, 미국 주도의 공급망을 주력을 할 것이고, 자, 여기에서 협력 강화 시 정치적인 우호 관계에 동시에 건설 경험이 있는 자, 국내 원전주의 수혜가 기대가 된다. 자, 미국이 우리를 지금 노리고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노리고 있는 게 강대국도 사이에서 우리나라가 있잖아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와 동맹국가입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자, 국가적으로 이 원전 사업을 더 펼치겠다. 중국보다도 러시아보다도 원전이 위축되어 있으니 여기에 대한 기술력으로 살리겠다라는 포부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요, 원전 확대 행정명령 발표 이후에 신규 원전 건설을 빠르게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중심이 되는 웨스팅하우스의 원전 공급망의 구축과 자, 재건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에서 핵심 기자재 제작을 담당하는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이 수혜가 예상이 된다. 그래서 이미 두산 에너빌리티는 미국의 빅테크 가스터빈 두 기, 이 기 외에도 자, 복수의 빅테크 업체들과 팔 기 이상의 가스터빈 공급 협상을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올해는 자, 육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반면에 내년에는 영업이익 일조 팔백팔십, 아, 일조 오천팔백팔십억 원으로 사십육 퍼센트가 증가할 것이다. 근데 여기에서 왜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이슈를 들먹거리면서 자, 우리 기술에 이렇게 들먹거리냐. 제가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자, 우리 기술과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관계입니다. 자, 이전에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관계에서 육십구억 원의 비안전계통 디씨에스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 있는데, 이게 에스엠알의 자, 소형 모듈 원자로용 디씨에스 공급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우리 기술이 SMR 쪽에 제어 시스템 사업을 본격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와 엠엠아이에스, 디씨에스 독점 엠오유까지 체결을 하면서 자, 독점에 대한 권리를 갖기 시작했고요. 여기에서 두산 에너빌리티와 이백이십억 원대 비안정계통 디씨에스 공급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여기에 우리 기술은 신한울 삼, 사 이제 원전 있죠. 자, 디씨에스 관련 계약도 체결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원전 제어 시스템 분야에서 기술적인 레퍼런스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계약들과 엠오유를 통해서 두산 에너빌리티와 긴밀한 기술 협력, 공급 관계를 갖는 방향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중장기 관점에서 보면 자, 수주하는 원전이라든지 이 SMR 프로젝트의 제어 시스템 공급자면서 공급자여 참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여기에 따라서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호재가 곧 우리 기술의 호재로 될 수가 있다. 자, 이거는 분명하게 여러분들 알고 넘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매도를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가 이미 올라갔으면 공매도가 약 십 퍼센트 이상은 잡힙니다. 자, 그러면 매도세가 있고 이 매도세는 매물로 자, 활용이 되면서 주가는 하락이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방향성이 상승이에요. 상승. 제가 그래서 이번 주에 오천 원을 넘어가겠다. 자, 이것도 제가 오천 원에 대한 차트 뒤에 가서도 말씀을 드리겠고, 중요한 거는 자, 지금 매매 동향입니다. 자, 지금 매매 동향 보시게 되면, 자, 외국계가 고점을 넘기 위해서 외국계가 지금 오백팔십만 주의 매수세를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약간 매도세인데 쉬어가는 구간인데, 자, 주가는 상승을 하고 있고요. 자, 누적치가 원래는 매도 잔량이 있었어요. 매도에 대한 잔량이 있었는데, 자, 여기 보세요. 지금 매수 잔량으로 지금 바뀐 지 오래가 됐죠. 자, 이틀 연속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니까 매수가 확 바뀌었죠. 자, 아직 기관에서는 매수세가 강하지는 않지만, 자, 매수세가 더 크게 나올 줄 거예요. 제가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지금 언제냐면 제가 어저께 영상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번 주에, 이번 주에 특히 여기에서 금요일 날에 이미 방향성이 잡혔거든요. 사천사백이십 원에 육 점 오 퍼센트의 방향성이 잡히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오천이백사십 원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이번 주에 나올 것이다. 그리고 오천 원, 자, 오천 원 돌파 전에 물량 확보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현재 보세요. 현재 가격이 사천팔백오 원에 사 점 구 퍼센트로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자, 올리는 모습이 보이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올리는 흐름에서 고점을 돌파를 해버리면, 자, 이 종목 날아가 버려요. 자, 이런 식으로 날아가 버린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 이게 이 차 급등. 자, 이 차 급등이 왜 나오냐? 자, 대형 수주가 이제는 임박했다라는 신호거든요. 그래서 에이펙 관련해서 세계 각 전, 정상들이 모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미국은요, 꿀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나라 조선 쪽, 그 다음에 원전 쪽을 바라보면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실상 우리 기술이 수주력이, 이제 수주력이 약하기는 약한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매출 구조가 약하기 때문에 이번에 대형 원전에 거는 기대감이 큰데, 그것도 미국발로 크고요. 그 다음에 캐나다, 자, 아니면 유럽 쪽 있잖아요. 유럽 쪽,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중동 국가도 있지만 체코 원전이 이미 수주를 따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수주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하반기 가면 갈수록 이 종목이 올라가기 전에, 자, 지금 이 차 급등이 나오기 전에 매수를 해서 물량을 확보하시라. 그래야지 큰 수익 낸다. 그러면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냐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여기 잘 보세요. 자, 요 구간이 여기에서 지금 고점을 넘어가기 일보 직전에 차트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자, 이게 월봉이거든요. 월봉. 자, 이 월봉 차트에서, 그리고 이전에 매집이 됐을 때 여기에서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대형 지금 시세, 자, 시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 구간을 돌파하는 흐름, 그 다음에 지지를 받는 흐름, 자, 이런 흐름에서 이 매수 수급이 역대급으로 들어가고 있으니, 자, 이 종목 일만 원 구간까지는 우선적으로 봐야 된다. 자, 지금 매수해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자, 따놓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일정이라든지 호재에 대한 내용들, 찌라시에 대한 내용을 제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면서, 자, 상단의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울러서 제가 아주 중요한 비법 매매와 여러분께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 히든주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혼자 해서는 안 되는 시장이다. 왜냐면 이 타점도 정확하게 중요한 게 다른 종목들이 다 올라가다 보니까 자, 그 종목이 그 종목 같고 그 종목이 그 종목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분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위주로 매매를 해야지 수익을 내실 수 있기 때문에 제 소통방 자, 숫자 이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도 제가 아주 중요한 또 내용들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자, 히든주 아니면 급등주 자, 계속해서 매수를 드렸는데, 특히 한국 피아이엔 같은 경우는 요 구간입니다. 제가 요 구간에서 종가 매수를 드렸어요. 자, 만 육천칠백칠십 원에 매수를 드려서 자, 이렇게 단기 급등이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리고 고점이 삼만 천이백오십 원까지 찍히면서 자, 무려 단기 팔십육 퍼센트나 수익이 나왔는데요. 제가 매수 매도를 추천드릴 때의 장점이 바로 수익이 자, 창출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 자, 이 종목은 이전부터 이 구간 있죠. 자, 요 구간에서 시그널, 원래 바닥권의 시그널이 나왔을 때부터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 종목 자체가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더 큰 자, 상승을 보여서 수익을 크게 이어갔지만, 제가 매수 맥점, 자, 올라가더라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초기에 잡는 비법과 그 다음에 급등을 했을 때도 눌린 구간 있죠. 자, 이 눌린 구간에서 시그널이 나왔을 때 자, 잡는 비법을 같이 병행하면서 매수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께 이 로봇주 관련해서 히든주로 드렸던 자, 휴림 로봇이 대박을 쳤는데요. 자, 이전부터 이렇게 제가 추천을 드렸을 때 자, 매출이 증가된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이다. 자, 여기에서는 테슬라 옵티머스 관련 지능형 로봇, 그 다음에 인수 관련 종목이다. 자, 여기에서 목표 주가가 크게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다. 자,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죠. 그래서 이 구간이 사실 월봉을 돌파했던 구간이고요. 자, 이 전부터 제가 요 지지라인부터 계속해서 매수를 드렸던 종목인데, 자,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는 이 직전에서도 자, 수익이 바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히든주로서 자, 바로 매수해야 된다라고 강조해 드렸던 휴림 로봇이 이렇게 급등 흐름이 나와주면서 월봉상에서 보면 자, 칠천백 원까지 이렇게 찍혀졌던 이 흐름에서는요. 자, 이 양봉 하나가 백이십 퍼센트짜리입니다. 월봉에서 이렇게 꾹꾹 눌러져 있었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이 돌파가 되는 순간에 자, 이 대세 상승이 나오고 대급등세가 이어진다. 자, 여기에 따라서 아직까지도 급등이 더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바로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다. 월봉이 자, 계속해서 급등 흐름 있죠. 자, 이런 식으로도 나와주면서 이전 고점을 뚫어내야 된다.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렸어요. 자, 이 종목이 turnaround가 원래 돼야 되는 종목인데, 자, 매출이 백사십 퍼센트나 늘어났어요.
자, 이런 종목은요, 앞으로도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지만 여러분께 제가 또 히든주로서 이 종목을 추천을 드려서 자, 단기 히든주에 추천을 드렸을 때 가격이 사천 원 정도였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는 칠천 원까지 올라갔던 흐름에서는 단기 플러스 육십에서 자, 칠십 퍼센트, 자, 칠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수익을 바로 챙길 수 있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장점의 종목들, 특히 히든주라든지 급등주 테마주는요, 여러분께 바로바로 자, 추천을 드렸을 때 자, 크게 수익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만 엄선해서 골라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꼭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린 히든주는요, 특히 체코 원전, 미국 대형 원전과 그 다음에 SMR, 자, 핵심주로서 해당 분야의 이 독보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반도체 등의 SMR 이 확장에 따른 최대 수혜주로서 자, 상반기 매출만 백오십 퍼센트, 자, 영업이익은 무려 팔백 퍼센트나 증가를 하는데, 자, 주가는 이제 바닥권이에요. 이제 올라오려는 움직임이 있어요. 자, 올 하반기 또는 내년 상반기에 대형 원전에 대해서 수주가 임박되는 고성장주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다. 자, 우선은요, 이렇게 제가 체크해 놓았던 이 저항권 있죠. 자, 이 저항권만 오더라도 일 차 급등 시, 자, 현재 구간에서 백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전 고점 있죠. 자, 이전 고점까지 이렇게 수직 급등이 나왔을 때 이게 삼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을 갖추고 있다. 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요, 자, 이 역대급인 실적이에요. 역대급에 대한 실적과 대형 원전과 에스엠알이 수주가 들어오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 매출이 벌써 상반기에만 백오십 퍼센트, 영업이익이 팔백 퍼센트인 고마진의 종목이기 때문에 자, 대형 성장 가치가 있다. 자, 이 종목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앞서서 이런 성장 가치가 있는 종목들 있죠. 자, 모두 다 급등이 났어요. 자, 급등이 났는데 자, 이 종목은 꾹꾹 누르고 있다. 사실상 이 종목이 악재가 전혀 없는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대주주가 지분을 모으는 흐름에서 자, 이슈적인 흐름이 계속 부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말 가면 갈수록 그 다음에 내년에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중에도 대형 수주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 종목으로서 자, 바로 이 구간, 자, 윗꼬리가 나온 구간이 눌린 구간, 자, 계속해서 개미들, 개미 털기 작업을 하는 이 종목을 반드시 잡아야 된다. 그래서 상단에 보시게 되면 숫자 이 번 공일공 팔삼팔삼에 육오삼삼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바로 이 종목을 공개해드리면서 자, 매수 매도를 문자로 백 퍼센트 무료로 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바로바로 드리는 히든주와 급등주, 테마주를 제 소통방에서 다루고 있고요. 여기 따라서 지금도 자, 굉장히 급합니다. 연말이 가면 갈수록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급등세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을 바로 잡아야 된다. 그래서 상단에 숫자 이 번, 자, 공일공 팔삼팔삼에 육오삼삼으로 문자를 보내주셔서 자, 큰 수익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하반기 들어서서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막바지에 어디에 낼까? 자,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이미 주도주로 매수를 하기보다는 자, 신규로 지금 매수를 했을 때 수익성이 더 큰 종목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 자, 이거는 누구나 여러분들 알아들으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항상 내년에, 내년에 자, 우리가 바라봤을 때 일월 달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월 달부터 여러분들은 저점에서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정말 큰 수익을 이어가실 수 있고요. 이 큰 수익을 발판으로 여러분들은 더 큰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는 게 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방법을 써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자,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지엔씨 에너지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 주봉 차트입니다. 여기 지엔씨 에너지라는 종목인데, 자, 저는요, 이 종목을 일월 달에 추천을 드렸어요. 자, 이게 일월 달 보시게 되면 가격이 자, 팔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자, 칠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됐어도 상관이 없다. 자, 이렇게 이전 고점을 넘어가기 전에 연말을 맞이했고요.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더니 자, 이렇게 큰 폭으로 올라섰는데, 자, 칠월 달에 돼서 자, 이 팔천오백 원이었던 종목이 삼만 원이 더 붙어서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으로 고점을 찍었어요. 자, 이때에 대한 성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검색식, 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검색식 관련해서 검색기로 찾아낸 종목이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제가 디엠아이 기법, 자, 디엠아이 기법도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한 기법이 맞아 떨어지고 또한 업황까지 맞아 떨어지면은 여러분들은 자, 이 보유만 하고 있어도 큰 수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어떤 걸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자, 우리가 검색식을 활용했을 때 자, 성과 검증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지엔씨 에너지야말로 이렇게 삼백 퍼센트 넘게 자, 흐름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에이피알, 코나아이, 하이젠, 알엠엔 등 자, 종목들 보면은요, 자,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씩 종목들의 수익이 난 게 수두룩해요. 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연말에, 내년 연말도 우리가 좀 시작해서 여러분께 매수를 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요, 이 종목, 자, 여기 잘 보세요. 자, 이게 일월 달입니다. 제가 일월 달에 검색식이 잡혔을 때가 요 구간이고요. 정확하게 이제 매수 시그널은 이 구간에서 나왔어요. 자, 이 구간이라고 하면, 자, 이게 올해, 자, 일월 십오일 날 잡혔던 구간이고, 자, 요 구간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자, 우리는 크게, 자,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자, 우선 상승하는 과정에서 제가 제일로 많이 뽑는 게 업황입니다. 업황. 자, 지금도 주도 업종, 자, 조선주도 있고요. 원전주도 있고요. 자, 여기에 하반기에는 지금 로봇주들이 많이 올라갑니다. 자, 내년에는 어떻게 될까? 자, 굉장히 중요하죠. 내년에는 에이아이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주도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화장품주도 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제가 뽑는 유망주, 핵심 유망주가 있는데, 자, 여기에 검색식에 맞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자, 매출에 대한, 매출에 대한 성장 가치가 가미가 되면은, 자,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극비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디엠아이 기법으로 이거를 찾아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락한 종목이 있어요. 이렇게 하락한 종목은 우리가 안 봐도 됩니다. 자, 상승하는 종목만 보시면 돼요. 왜냐면 상승하는 종목은 당장에 올라갈, 자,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다. 자, 여기에 따라서는 여러분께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비법 매매를 제가 왜 알려드리고 있느냐면, 이거는 제가 작년에, 자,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까지 이백사십만 원 가지고, 자, 삼천만 원, 자, 무려 삼천만 원을 제가 한 달 백 퍼센트 이상을 벌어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우리가 소액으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목돈을 만드는 것을 희망하실 거예요. 그죠? 목돈을 만드는 걸 희망하실 거고, 자, 천만 원 이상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리고 억대로 지금 자산가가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내 자신이, 내 자산이, 자, 불어나는 것을 희망하실 거예요. 자, 저는요, 작년에 시장이 올해보다, 자, 올해보다 훨씬 좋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에, 자, 이렇게 천이백 퍼센트가 넘는 흐름, 자, 백 퍼센트씩, 한 달 백 퍼센트씩의 수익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자, 이 검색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검색기를 활용을 하면은요, 여러분들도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한데, 자, 올해는 시장이 더 좋아요. 자, 분명히 최고점, 자, 삼천사백 선이 코스피가 넘어가면서 시장이 좋아졌기 때문에 한 달 이백 퍼센트 이상도 수익을 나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여주는 제 계좌에서도, 자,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자, 이게 소액인데, 소액인데 언제 천만 원을 만드냐 이런 말씀을 해주셔요. 그렇지만 여러분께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자, 희망을 갖고 우리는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항상 소액으로도, 자, 우리가 천만 원대 이상을 만들면, 자, 이게 억대로 가는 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우리가 오백만 원 이하로 매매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천만 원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많으신데, 자, 억대로 넘어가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런 말씀 많이 듣거든요. 자, 그거는요, 여러분들이 인내심이 없다? 자, 그렇지 않아요. 아니면 주식을 못한다? 자, 그게 어떻게 보면 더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 올바르게 매매를 하는 방법. 자, 그야말로 우리는, 자, 가는 업종, 가는 업종을 매매해야 되고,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자, 종목에 매수를 해야 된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자, 업종이 올라가려고 하는데, 자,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수급이 있는 종목들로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거 역시 항상 수급을 바탕으로, 자, 업종이 살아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소액으로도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고요. 자, 천만 원 이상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억대 자산을 만들 수 있는 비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건데요.
특히 여기 보시면 제 검색식으로 여기에 대한 성과 검증이, 자, 저기 보세요. 코스닥이 지금 오 퍼센트 상승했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였어요. 굉장히 시장이 자, 좋지 못할 때도 있었지만 여기 보세요. 자, 제가 상승 비율로 봤을 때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올라간다. 상승이 백이십구 개에, 자, 하락이 사십팔 개에, 자, 이렇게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확률적으로 많을 수 있는, 자, 이런 흐름의 종목을 여러분들은 매매하셔야지 큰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는 이 검색식을 활용을 했을 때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소중한, 자, 이 수익 구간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디엠아이 기법, 자, 이 디엠아이 기법에 대해서 활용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때 이렇게 매수 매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자, 씨피 시스템 뭐 이천육백오십 원, 자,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목표 주가 오천 원 이상이다. 자, 이런 종목들도 제가 단순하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가지고 여러분께 자, 정확하게 매수 매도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처음 매수할 때는 자, 이렇게 놓치실 수도 있어요. 충분히 이렇게 안 가는 종목에서 수급이 먼저 일어나서 자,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을 때 자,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기에서 골든크로스가 자, 이 디엠아이 기법에 걸려버리면 자, 이 종목 거래량 지금 발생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자, 됐었던 이 종목이 상향 돌파를 해버립니다. 자, 이때는 매수점이에요. 자, 이때 매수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지라인, 그죠? 지지라인 이렇게 형성하는 이 그림에서는 단기적인 수급에 의해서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대한 구간에서 자, 매도를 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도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디엠아이 기법에서는 자, 우선은 저점, 자, 우리가 생각하는 저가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 자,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또 추가로 자, 이렇게 양봉 흐름이 나왔을 때 제가 요때 매수를 또 냈거든요. 그리고 나서도 쭉쭉 지금 시장이 급락이 나오고 있지만, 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발굴을 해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자, 우리가 연초에 잡는 게 가장 좋아요. 연초에 종목을 매수를 해버리면 자, 우리가 매수한 가격보다 낮은, 낮은 가격으로 올 확률이 굉장히 적어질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자, 고점, 자, 고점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점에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똑같이 사골 국물을 자, 우려내듯이 이렇게 똑같이 매수점을 다시 한번 내서 우리는 단기 수익성을 한 종목으로도 자, 수백 프로 이상 자, 이렇게 낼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런 매매 비법으로 여러분께 수익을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에 대해서 자, 맥점 구간을 정확히 아실 수가 있다. 자, 이거는 응용도 필요하겠지만 제가 초기에 자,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보시게 되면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정확하게 디엠아이, 자, 디엠아이 기법에 대해서 자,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또 여기에서 자, 매수했을 때 중간에 이렇게 자, 일목균형도 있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 매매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잡을 때는 떨어질 수가 있는데 어떤 종목을 잡을 때는 이렇게 급등할 수가 있다. 정말 한 끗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떤 게 한 끗 차이냐? 자, 떨어지는 종목은 분명히 세력들이 이탈했던 종목인데 그걸 모르고 매수를 하셨을 경우고, 제가 말씀드렸던 경우는 자, 세력들이 이탈이 없을 때 당연히 추가로 자, 매수가 들어오는 이런 경우에서는 당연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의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자, 공일공 팔삼팔사 육오삼삼은요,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께 간략하게 이런 수익성, 자, 지수가 나빠도 상관이 없고요. 지수가 좋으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작년에도 악조건에서도 저는 수익을 한 달 백 퍼센트 이상 이어갔다는 것도 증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어때요? 정말 시장이 좋아지는데, 자, 내년에는 더 기대를 할 수가 있느냐? 자, 더 기대를 할 수가 있겠지만, 자, 우리가 흔들기, 항상 흔들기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업종이 이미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업종이 내년에 자, 기대를 하는 초에, 그러니까 연초에 올라가는 종목이 또 따로 있거든요. 자, 그런 종목을 선별하고, 자, 지금도 매수 맥점 이미 올라갔던 종목에서도 자, 우리가 중간에 눌림목 구간이라든지 이렇게 저점 종목들이 나올 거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공략해서 수익을 낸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는 절대 매매할 수가 없어요. 자, 이것도 제가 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반드시 혼자 하지 마시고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크게 수익을 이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숫자 이 번을 자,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